서울을 떠나온 지 어느덧 삼 주. 보통의 가장들은 매일 아침 지하철에 몸을 실으며 바쁘게 출근을 하겠지만 저의 출근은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고 고양이 세수 후 와이프와 애기에게 인사를 하고 물 한 잔을 따르고 작은 방으로 들어가면 출근이 완료됩니다. 집 한켠 작은 나만의 사무실, 이 공간에서 나의 소중한 와이프와 십삼 개월 애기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오늘도 저는 새로운 농수산물을 온라인에 업로드합니다. 매출이 크진 않아서 거창한 성공은 없지만 대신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제 시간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지금이 저에겐 꽤 특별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서울을 떠나 김포 장기동으로 이사왔지만 지금 한 달에 버는 수익으로는 너무 불안하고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 농수산물 위탁으로 아이템을 늘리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다시 공산품 브랜딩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수면 안대와 괄사 제품으로 새롭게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중국에서 사입해온 게 망할 수 있어도 이걸 토대로 경험을 쌓고 계속 도전하면서 추가 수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짠재석입니다. 와, 진짜 제가 김포로 이사 온 지도 어느덧 삼 주가 지났네요. 삼 주 동안 하루하루 비슷한 일상이었지만 제 가족과 함께 김포 생활을 사만 팔천 퍼센트 만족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사무실 없이 이렇게 집에서 제가 지금 업무를 보고 있어서요. 그만큼 집중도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아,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적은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들 불경기겠지만 요즘 제가 운영하고 있는 농수산물 식품몰이 매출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서 그게 가장 불안하고 걱정거리거든요. 그래서 현재 비-, 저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아, 진짜 말하기도 부끄럽지만 제가 뭐 중간에 부업으로도 뭐 다른 일을 하긴 했었어도 어, 온라인 셀러를 시작한 지가 벌써 오 년 차거든요. 그런데 진짜 아직도 온라인 판매에 자신감이 있진 않아요. 아, 물론 하루하루 무조건 지속적으로 팔리고 있는 효자 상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입에 풀칠은 하고 살고 있지만요. 아, 그 녀석들만으로는 아직도 목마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도 삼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도 들었었어요. 그걸 지금 계속 계속 반복하면서 보고 있으면서 어, 하고는 있지만요. 아, 제가 센스가 없는 건지 실행력이 약한 건지 뭐 그런지 몰라도 매출액이 막 눈에 띄게 오르지는 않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저도 지금 유료 강의를 들었다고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나 인스타 광고 보면은 너무 다 돈 돈 돈 거리면서 아, 돈 벌 수 있습니다, 막 억대로 벌 수 있습니다, 이런 광고를 통해서 유료 강의를 하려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뭐 해외 구매 대행에서부터 뭐 쿠팡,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물론이고, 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뭐 쇼츠를 만들어서 뭐 돈을 버는 법이라든지, 에이아이 활용해서 뭐 글쓰기를 통해서 뭐 블로그로 돈을 버는 방법이라든지, 에이아이로 디자인을 해서 그 디자인으로 뭐 상업적용으로 뭐 기업들한테 팔아먹는 거라든지. 아, 저도 지금까지 들었던 유료 강의로만 뭐 얼추 계산하면 막 천만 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 유료 강의들을 받으면서 느낀 점은 뭐 제가 몰랐던 스킬들도 많았지만 또 어떤 강의들은 너무나 부실했고, 아, 이거를 유료 강의로 판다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도 좀 많아, 많긴 했었어요. 해보면서 느낀 점은 진짜 꾸준한 실행이 답인 것 같아요. 뭐든 그 꾸준한 실행을 하기 위해서 돈을 쓰면은 그 돈이 아까우니까 꾸준한 실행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아, 근데 제가 이번에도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들으면서 너무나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요, 저랑 같이 그걸 수강한 같은 동기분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사업자도 없고 온라인에 상품을 업로드 해본 적도 없는 분들이 그렇게 뭐 삼백여만 원이라는 금액을 결제를 해서 강의를 수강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저는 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어떻게 저걸 하지? 아, 왜 지금부터 저렇게 유료 강의를 들으시지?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유료 강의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지금 유튜브에 간단하게 검색만 해봐도 널려있는 유료 강의의 기본 정보들, 기본 스킬들을 숙지하고 아니면 실행을 좀 해보고 한 달 후에 그 유료 강의를 들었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온라인 셀러 강의를 예로 들어보면요, 최소한 뭐 농수산물이든 공산품이든 뭐 도매꾹 상품이든 간에 네이버든 쿠팡이든 어디든 반자동 프로그램 안 쓰고 내가 스스로 한 땀 한 땀 상품을 한 오십 개 정도는 올려본 후에 유료 강의를 들으셨으면 해요. 진짜로. 왜냐면요, 결국 그 유료 강의를 들으셔도 내가 그렇게 상품조차, 상품 업로드조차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면 그 강의에서 말하는 내용을 모두 다 숙지하기 어려워요. 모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최소한 그 상품 등록을 오십 개 정도를 해보면은 나름대로 내 스스로 레벨업도 돼 있으니까 그 유료 강의에서 하는 말이 아, 이런 거구나, 저런 거구나, 어, 나 저거에 어디서 주어는 들었는데 해보진 않았는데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담을 수 있는데, 지금 그렇게 사업자도 없고 상품 업로드도 하지 않은 상태는 그릇으로 표현하자면 간장 종지인 거예요. 간장 종지에 그 유료 강의 삼백만 원짜리 강의의 스킬들을 어떻게 담을 수 있겠어요? 다 흘러내리지, 다 놓치지, 다 까먹지, 계속 계속 들어야 되지. 아, 최소한 그 그릇의 크기를 상품 오십 개 정도 업로드를 하면서 간장 종지가 아니라 밥그릇 정도는 만들고 나서 유료 강의를 들으셨으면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가장 최근에 들었던 삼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도 어 진짜 나름대로 괜찮았던 강의에 속하기는 했어요. 근데 사업자도 없고 상품 업로드조차 안 해본 분들에게는 매우 난이도가 있는 강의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분들은 가장 대표적으로 네이버나 쿠팡에 상품 등록조차 안 해본 분들이잖아요. 그렇게 몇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에서 상품 업로드하는 방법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겠어요? 그거는 당연히 알겠거니 하고 전제 조건으로 깔고 강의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진짜 제발 없었으면 해서 제가 나름대로, 저도 지금 매출액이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누군가를 가르칠 입장은 안 되고 그냥 제 선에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선에서 유튜브로 한번 정보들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온라인 셀러를 부업으로 시작해서 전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부터 제 채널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제가 뭐 왕초보 분들을 타겟팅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도 막 고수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왕초보 아니면 저도 가르칠 입장은 안 되, 안 되니까요. 오 년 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 우여곡절을 말씀드리면서 아, 내가 이렇게 걸어보니 이렇게 테크를 타시는 게 괜찮은 것 같다, 뭐 이런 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